파주 이이 유적에는 율곡 선생과 신사임당을 비롯한 십일 기의 가족 묘와 율곡 선생의 위패를 모신 자운서원, 자운서원의 건립 이력을 기록한 자운서원 묘정비, 율곡 선생의 일대기를 기록한 이이 선생 신도비, 그리고 율곡 선생의 유품 및 일대기를 전시한 율곡 기념관이 자리 잡고 있다.
지금 이제 돈을 좀 낸 사람. 예, 예. 특히나 이거를 오게끔 한 사람들. 예. 그러니 그렇게 싼 거야. 이천이 칠십 년 시월 십사일이죠? 예?
율곡이이 선생상 신사임당상은 천구백육십구 년과 천구백칠십 년 서울시 종로구 사직공원 내에 건립돼 보존되어 오다가 사적 제백이십일 호인 사직단 복원계획에 따라 이곳 파주 이이 유적지로 이전 복원하고 이천십오 년 시월 십일 제막식을 거행하였다.
이게 기증한 자리예요. 그래서 묘자리로 이렇게 모신 거예요.
율곡 기념관은 천구백팔십육 년 건립된 팔각정 양식의 건물로 지상 이 층, 지하 일 층으로 되어 있는데 이천구 년 새롭게 단장하여 율곡 선생 관련 자료 전시 및 체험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게 아시나요? 황금지 상동섭 보벌시랑 용두동 방문 문제자라는 책이에요. 이게 뭐냐면 율곡 선생님이 여섯 살 때까지 외가에서 쓰던 벼루야. 벼루. 여섯 살 때 올라왔어요, 외가에서. 율곡 선생님은 여섯 살 때까지 오죽헌에 있었어. 네? 그때 어머니 신사임당이 서른여덟이야. 그래서 신사임당은 서른여덟 살까지 친정을 살게. 왜? 아까 내가 신정아, 친정아버지가 일찍 돌아갔어요. 홀로 계신 친정 어머니 때문에 시댁으로 올라, 올라올 수가 없었던 거야. 그리고 남편 이원수공은 외아들이야. 외아들인데도 허락을 해요. 그래서 신사임당이 이제 그래서 율곡 스님이 외가에서 이렇게 태어났어요. 친정 홀로 계신 친정 어머니 때문에 어, 홀로 시댁에서 올라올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섯 살 때, 어, 여섯 살까지 외가에 있다가 여섯 살 때 쓰던 벼루야.
네.
자, 이제 진품이, 진품을 못 보셨는데 이게 이 층에 있어요. 이게 뭐냐면 율곡 선생님이 돌아가시고 정조대왕이 정, 율곡 선생님은 한국말 쓰면 주자를 의미해, 주자.
네.
네? 무원 사람 아니에요? 저 주자가 안희성에 있는 무원 사람이야. 그래서 율곡 선생님은 주자와 공자의 학덕을 전부 받았고, 율곡 선생님은 아명, 아명이 현명이에요. 용두동 태어나서 현명아, 현명아 그랬어.
음.
호는 율곡이고 자는 숙흥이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네? 그래서 율곡 선생님은 떠나갔지만 율곡 선생님이 남긴 발자취는 그대로 남아있다가 정조대왕이 모시고 있어요. 그걸 이제 기념관에다 크게 이제 불하고 음, 음. 응? 이 정도면 이제 신사랑 이제 이 얘기가 이 지역을 잠깐 보고 시조로부터 십이 대가 이순신 장군이고 십삼 대가 율곡 선생.
네.
그러니까 여덟 살이 아래인데 아저씨격이야. 십구 편의 셋째 아저씨야.
네.
그래서 격투기 씨는 무인은 이순신을 치는 거고 문인은 율곡 선생을 치는 거야.
네.
문무를 같이 갖고 왔어. 그 다음에 율곡 선생님 동생 옥산, 거기는 아실 이 저거 뭐야 서해 이거 이제 어, 이거를 잘 써요. 세 자녀만 어머니의 풍습을 이어받았고 나머지는 그렇게 큰 대접을 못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이 박물관 이것도 이런 건 이게 큰 서해 유록에 나온
이렇게 한번 찾아보시고
여기 이제 오면 이제 자운서원이 저기 있고 여기로 보면 어?
저희가 장소.
저기고 요거 묘소 율곡 기념관이 여기고 묘소가 저쪽이고.
음,
자, 이렇게 이런 거. 살 때에 태어나서 여섯 살 때에 올라와서 어머니 열여섯 살에 어머니가 돌아가고 흑면상을 치러. 그래서 열아홉 아니에요.
네.
어? 그래서 여기 흑면상을 치르면서 율곡 선생님은 누구의 스승이 없어. 누가 스승이야? 어머니야, 어머니. 그렇지. 다른 사람은 스승이 있지만 율곡 선생님은 어머니가 스승이야.
어머니가 스승이에요.
근데 어머니가 덜컹 열여섯에 돌아가셨어. 그래서 이번 책에 보니까 그런 대목이 너무 허무하니까 그래서 가족묘를 쓴 거예요. 거기다가. 너무 그래서 인생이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것인가. 사람은 왜 죽어야 될까? 죽지 않으면 안 되는가.
자경문.
스스로 내 자신을 경계하는 각오를 가지세요.
아,
그래야지.
부모님 들어갔잖아요.
네.
그래, 뭐 이제 나는 내가 이 순간부터 입지 뜻을 세워서 내가 학문은 내가 죽어야 끝난다는 각오를 좀 쓴 게 자기 어머니야.
음. 음.
어.
아, 네.
외할머니도 훌륭하시네.
그래서 외할머니는 딸만 딸 다섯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딸 다섯을 다 먼저 보냈어요. 왜 그러면 아흔까지 살았으니까.
네.
어?
아, 그 시기에 아흔다섯.
그래서 이제 재산 분재를 신사임당한테는 서울에 있는 집간지를 줬고, 넷째 여동생한테는 오죽한 집을 줬고, 어?
네. 네. 네.
그래서 오자매한테 재산 분재를 해준 거야. 옛날엔 딸한테도 재산 분재를 다 해준 거야.
아,
그래서 거기에 아들이 권척인이야. 그 남편이.
네.
그가 오직, 오직이야, 검은데.
아,
그래서 권씨네 집에서 거기가 관리를 해줘요.
아,
그래서 이제 자운산이 자운산.
천구백칠십삼 년 자운서원, 이이 선생묘,
자, 자운산. 예.
멋있죠?
신사임 당묘가 각각
네. 네.
어, 아, 저기 가족묘가,
경기도 문화재로 지정되었고
네.
저기 열세 분 가족묘가 저기 있어요.
천구백칠십팔 년 자운서원 묘정비가 경기도 문화재로 지정되었다가 이천십삼 년 이월 율곡 선생 관련 유적이 한 공간에 모여있는 장소성이 인정되어 국가지정문화재로 승격되었다.
열세 개나요?
이이 선생 신도비는 높이 이백이십삼 센티미터, 폭 백구 센티미터, 두께 삼십구 센티미터 규모의 대리석 비석으로 앞뒷면에 율곡 선생의 일대기가 기록되어 있다. 천육백삼십일 년 사월에 건립되었고 이항복이 비문을 짓고 신익성이 썼으며 전액이 썼다.
다 심야오다 돌아가서 동사로. 옛날에 부모님 돌아가시면 심야오잖아.
자운산 기슭에 율곡 선생묘와 신사임 당묘를 비롯한 가족묘가 자리잡고 있다. 중심묘역에는 맨 위에 율곡 이이와 부인 곡산노씨묘, 그 아래로 이이의 맏형 이성과 부인 곽씨의 합장묘가 위치하고 있다. 그 아래로는 이이의 부모인 이원수와 신사임당의 합장묘가 자리하며 맨 아래쪽에는 이이의 맏아들 경림의 묘가 있다. 이이 선생묘는 부인 곡산노씨묘와 위아래로 인접해 있으며 봉분 정면에 상석과 오른쪽에 묘비가 위치해 있다. 그 좌우로 망주석과 문인석을 각각 세웠다.
이 비결 정준길, 동춘당 송준길, 이분들이 돌아가시면서 글을 짓고 쓰고 그런 거야. 그럼 이제 인사 재배해 주셔야지. 이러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큰절 받으시고 세상이 아주 어지럽고 어, 힘든 세상이 됐습니다. 그걸 다 극복할 수 있게끔 어, 도와주시고 온 백성이 잘 살게끔 도와주십시오. 절 받으세요. 어, 하세요. 같이 이렇게 절. 예, 예.
음,
예. 신사임당이 천오백사 년에 예? 시월 이십육일 날 어, 강원도에서 태어나셔서 천오백, 천오백오십일 년 마흔여덟 유월 십일 날 칠남매를 놔두고 아버지 이원수공이 수운 판관이었었어.
예,
종육품이야, 품계가.
예, 예.
나라의 배로 곡물을 실어하는 그런 역할을 했는데 요 위에가 큰형이야. 신사임당의 큰아들이에요. 이것은 셋째 아드님이고 요 바로 뒤에가 큰아들이야.
큰아들.
이선야.
음,
큰아들하고 셋째 아드님을 같이 데리고 가, 이원수공이.
예,
나란 일을 보러, 에?
예,
배로 곡물을 실어 나란 일을 다 보고 마포에 왔, 마포 나라에 왔는데 배에 놋그릇이 변해 있어. 야, 이상하다. 이게 불길한 예감이 든 거야. 가뜩이나 어머니가 마흔여덟 칠남매를 낳으니까 몸이 성했겠어요.
음,
그래서 집안 이제 한양집에 들어가 보니까 어머니가 임종을 한 거야. 요즘은 어머니 임종을 못 봤어요.
음.
그러니까 더 허무했던 거야.
아.
어?
그리고 여기 지금 합장 주모, 예,
자, 그렇게 이제, 어, 그러고서 어머니가 이제 돌아가시니까 그 사돈 옆에다가 어머니를 먼저 여길 모셔.
예, 예,
예? 그 다음에 아버지 이원수공이 어, 육십일 세에 돌아가.
예.
그 합장을 썼어.
아,
예? 그리고 요 비는 나중에 우암 송시열 선생님이 이제 글을 짓고 요거 백십일 년 후에 어, 이제 세워진 거고, 어, 우암 선생님이 글을 쓰신 거예요.
시험. 아, 그거 대단하, 대단하죠. 우암 선생님
그러면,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형님이 돌아가. 큰형이. 그래서 큰형님을 어머니에다 위에다 모셔. 율곡 살아 계셨을 때. 그리고 율곡 선생님이 돌아가. 본부인이 돌아가. 그 다음에 아드님이 돌아가. 손주가 돌아가. 예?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보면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더 이제 다른 분인데 선장들 아, 여기 있는데 비로소 좋은 선비가 있음을 알고 종래에 들렸던 나의 마음이 뉘우치네. 깨끗한 곡식은 자꾸를 용납지 않고 맑게 닦은 거울을 티끌을 물리치나니 이제 지금 만난 기쁨을 글로 자랑할 것이 아니라 힘써 공부하여 더욱 친해보살라, 이렇게 말이에요.
아,
아주 새까만 후배인데도. 드높은 봉우리는 무이산에서 솟은 듯 천건 경서 속에 보람있게 살아가시니 고요한 뒷방이 한가롭기만 하구려.
음,
회포를 풀고 나니 맑은 하늘에 달이 떠오르듯 웃으며 나누는 얘기에 거친 물결이 잠을 자오. 소인이 찾은 뜻은 도를 듣게 함이니 한나절 헛되이 보냈다 생각지 마옵소서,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이박 삼일 동안 대화를 나누면서 헤어졌을 때 퇴계 선생님이 친구분을 시켜서 어린 율곡을 그때 우생가외라는 얘기가 그때 나온 거예요. 후배가 두렵다는 말을 퇴계 선생님이 무서운 아이구나.
아,
본부인은 곡산노씨 본부인은 황해도 곡산이야. 자식은 슬하에 없잖아. 측실에서 난 자식들 있죠. 예? 그리고 형님도 일찍 돌아갔잖아요. 예? 큰형도 일찍 돌아갔잖아. 그래서 큰형님이 돌아가니까 율곡 선생님은 어머니 아버지 돌아갔죠.
예, 예.
큰형님을 형수를 집안의 큰 어른으로 해갖고 가서 나갈 땐 호하고 항상 그렇게 하고 큰 형수를 잘 모신 거야. 그래갖고 <laughs> 율곡 선생님 돌아가시고 이제 임진왜란이 일어난 거예요. 팔 년 있다가. 그러니까 이 곡산노씨 본부인이 조카까지 다 대, 대식구를 데리고 측실까지 다 데리고 대주 석담에서 다 데리고 살다가 임진왜란이 일어난 거야. 예? 그래서 대식구를 이렇게 모아놓고 이렇게 난리가 났으니 피신들을 잘 하거라. 나는 소천, 남편은 이런 지가 팔 년이나 됐는데 내가 겁날 게 뭐 있냐. 나는 죽어도 여기서 죽겠다. 그 신주를 모시고 임진왜란에 일로 오신 거야. 몸종 하나 데리고. 그래서 여기서 심요를 하는 도중에 외놈들을 만나. 그래서 외놈들을 꾸짖어. 너희들이 이놈들아 동, 어디 동방예의지국에 한때를 부르면서 물러가거라 해놓고 자결을 한 거야. 어? 자결을 하는데 외놈들이 몸종까지 죽여버린 거야. 그 난리는 났고, 그 가면으로 다 조그맣게 덮어놓고 피난을 간 거예요. 그 나중에 임진왜란이 팔 년 걸렸잖아요. 나중에 와보니까 썩은 뼈만 두고가 있는 거야. 구분이 안 돼.
아,
그래서 몸종을 같이 들어가 있어.
여기, 여기로?
아, 그래서 나라의 임금이 정려를 내려줘.
음,
예? 정려를 내려주고 정경부인의 칭호를 주는. 그래서 문성이란 시호는 인조대왕이 문성 시호는 인조대왕이 내린 거니까. 그래서 문성공이야. 예?
비석을 이게 여기에서 경기도로 하려고 하면은 십오 척을 해도 상관이 없는데 이게 이클 적게 했어요.
아, 예, 예. 여기 나만 따라오라고 딱 하는데. 예. 음. 예.
자운서원은 조선 광해군 칠 년에 조선 중기의 대학자 율곡 이이의 학문과 덕행을 추모하기 위해 지방 유림에 의하여 창건되었다.
음. 그래서 이제 여 신사임당은 모신 지가 얼마 안 돼요. 여기는 이쪽으로 초원관에서 크게를 안 했어. 율곡 선생님만 이렇게 하다가 여기도 시에서 여기도 신사임당을 해야겠다.
예.
그래서 이제 신사임당 오월 십칠일 여기서 이 자리에서 추모제를 해요. 여자들만.
아,
그래서 초헌관이 시장 부인이야.
아,
여자들만 하는 거야, 신사임당은.
아, 언제요, 해요?
예, 예.
오월 십칠일 날 돌아가신 날.
아, 양력으로요?
음력, 양력. 오월 십칠일 날 여기로 오면은 여기서 초헌관이 이제 보통 열, 시장 부인이냐.
양력으로? 오월 십칠 일.
예,
네,
크게 하면은 도지사 부인이 하는 거야, 초헌관은.
네,
예, 예, 예,
첫 잔을 드리는 사람을 초헌관이라 그러고, 아시죠?
네, 네.
예,
그래서 옛날에 시장 부인이 이제 오월 십칠일 날 여자들만 따로 해.
아, 네. 아,
또 영정 모시는데도 좀 만들고, 이게 지금 이게 뭐 하는 거냐.
그렇죠.
이런 데서 그냥 조그맣게 제를 지내니까 사람들이 이건 아니다.
네.
음, 맞죠.
음.
율곡 누가 키웠냐. 어머니 밑에서, 어? 다 그런 걸 다 배웠는데, 그래서 아마 한 몇 년 안에 이제 여기를 모시는 걸 다시 이제 해갖고 다시 모실.
예, 예.
지가 학교를 세우는 걸 소원이라 그래. 그래서 향교는 전교라고 그래. 교장 선생님을 여기는 원장이다.
온도가 낮으면.
上下
어디 보든지 다리 진짜 똑같아요.
효종 원년에 자운 일하 사액을 받았으며 그 뒤 숙종 삼십구 년에 그의 후학인 사계 김장생과 현석 박세채 두 분을 추가 배양하여 선현 배양과 지방교육의 일익을 담당하여 왔다. 그러나 조선 후기 고종 오 년의 대원군의 서원 철폐령으로 폐철되어 서원터에서 제단을 세워 제사를 지내왔다. 그 후 한국전쟁으로 완전히 파괴되어 빈터에 묘정비만 남아있다가 천구백칠십 년 유림의 기금과 국가 지원을 받아 복원하였고 천구백칠십삼 년 경내 주변을 정화하였다. 경내 건물로는 팔짝지붕으로 된 사당과 산문, 산문 등이 있으며 담장 밖에는 묘정비가 세워져 있다.
있어.
사당은 앞면 세 칸, 옆면 세 칸 규모의 아담한 건물로 높은 대지 위에 세워져 있다. 지붕은 옆면에서 볼 때 여덟 팔자 모양인 팔짝지붕이다.
선생님 이렇게 멀리서 안동의 도산서원의 퇴계 선생님의 식사를 비롯해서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사당 내부에는 이이의 영정을 중심으로 좌우의 김장생과 박세채의 위패를 모셨으며 매년 봄 가을에 제향을 올리고 있다.
절 잘 받으시고 저희 아들 어려운 세상을 잘 보살펴 주시고.
예,
네.
음, 예, 음, 음.
여기 사례
오늘 저 조선 저 이게 자기 털 모양이 오늘 기분 좋으신 예, 음,
강만열이라는 예? 교과장이 나오는데 선생님 지신 책인데 강만열이야.
예,
옛날에 조선시대 교과서
음,
전서책에서 전서. 자, 여기 전석 선생님.
또 저로 저로 손으로 이렇게
이거 뭐 안 되고 콩이 되고.
예,
동영상으로 동영상으로.
우, 에, 성,
네, 이렇게 인사드렸죠. 그래서 이제 여기 현재 육이오 때 불이 타고 흥선대원군에 의해서 폐척이 되고 이제 빈터만 남아 있었어요, 이제 여기가.
예, 예, 예.
그리고 병목역에 나오는 이제 기신 거가장에 나오는 내용이 이제 저게 이제 신사임당 주부클럽에서 어, 주부클럽에서 저걸 여기다 기증한 거야.
그럼 여, 그럼 여기, 아, 바로, 바로 좀 오버라.
어, 음, 같이 이렇게 시장하고
이게 좋지요.
다 나오네.
예. 아이고, 됐습니다.
앞면에는 각 칸마다 두 짝 여닫이 문을 달았는데 문 앞은 개방된 구조로 널찍하여 제사를 지내기에 적합하다. 최근에 사당 전면에 강당과 동재, 서재, 현문, 외산문을 신축하고 주변을 정비하였다.